네, 안녕하세요. 두신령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방 청소를 했는데 제 방 보면은 이렇게 구조를 좀 바꿨는데, 여기는 제가 유튜브 스타를 꿈꾸는, 매일 꿈꾸는, 하루도 안 빠지고 꿉니다. 잠자리, 그리고 뭐 이렇게 책상, 이렇게 제 옷방, 옷방이랑 침실이랑 서재가 같이 있는, 또 제 방이 창문이 너무 커서 이제 밖이 예술입니다. 이렇게 보면, 야, 이렇게 햇빛 들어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아침마다 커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창밖을 보진 않고요. 전 좀 어둡게 삽니다. 뭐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할까 생각했는데 구십이 년생 잔나비띠가 멜버른 와서 나이스하게 하루를 보내는 그냥 두이로그예요. 오늘도 두이로그. 그리고 뭐 저도 워로긴 했는데 요즘 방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쉐어할 사람 구합니다 이렇게 올라와 있는 글보다 저 방 구해요 이렇게 올라온 글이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오시는 분들 기초자금 좀 넉넉히 해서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맛있는 거 조금만 줄이시고 저축 좀 해서 오시면 좀 한결 마음이 편할 거예요. 오늘도 오후에 접시 닦으러 가는데 그래도 남자라고 제가 맨날 하는 게 있죠. 아, 그리고 이게 방 구조가 제가 참고로 저희 이제 저희 프렌드들, 형제들 찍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옆방을 좀 모티브 해가지고 완전 똑같이 베꼈습니다. 이렇게 센스가 좋아 이분이. 어? 그래서 이렇게 제가 창이 있어서 조금 더 비싸요. 뭐 얼마나 더 비싸다고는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그리고 항상 나가기 전에 체크하는 거, 이렇게 좀 어질러져 있는 거를 그냥 치우는 게 나아요. 뭐 같이 사시는 분들이랑 뭐 몸발 족발 하면서 언성 높이느니 그냥 내가 한 번 더 움직이자. 어. 참고로 저 졸라 착한 척 하는 겁니다. 이렇게 물기 제거까지 싹 해서 오늘 집 오면 생색 한번, 응? 해야겠다. 근데 웃긴 게, 어, 뭐야? 왜 뭐, 아, 맞아. 친구 중에 한 명이 좀 장발이라서 왜 머리를 풀고 하냐? 이게 뭐 섹시한 일 있어? 고추를 말리려고 하는 건지 이걸 또 밖에다 꺼내놓고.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요거트를 또 한 번 더 발효해가지고 먹으려고 하나 보네요. 어, 위에 물까지 나왔어. 아니 왜 도너츠도 이렇게 상온에 꺼내놓는 거야? 아, 이렇게 또 저희 집주인분, 주인님이 또 센스가 장난 아니세요. 이렇게 또 지퍼백에 식재료 담으라고 대신 넣어줘요. 손 깨끗이 씻었으니까 대신 넣어줘야지. 쓰레기를 함부로 못 버려. 혹시나 쓸 데 있어서 못 버리는 것 같은데 뭐 제가 좀 대신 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싱크대 정리하고 그냥 같이 사는데 내가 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해요. 그리고 뭐 생색 한번 내면 되는 거지. 이렇게 무거운 짐 들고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퀘스트를 하러 가겠습니다. 문 항상 확인하고. 오랜만이죠? 이유 모를 스카이 라운지. 이렇게. 와, 그나저나 날씨 진짜 좋다. 역시 펜트하우스 살면 이게 좋아요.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네. 너무 좋아. 호주는 이게 좋습니다. 매운 마시면서 밥 먹고, 뭐 햇살 먹으면서 밥도 먹고. 아, 저기 이따 가야 돼. 많은 분들이 이 말 아실 것 같은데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는 게 세상 이치라고 해요. 제가 요 며칠간 패스트푸드를 몸에다 그냥 떡칠을 해가지고 오늘 염라대왕 한번 만나러 갑니다. 어, hello. 아, thank you, thank you.
Ah, you double this one?
어, 예. Thank you.
Okay, outside.
어, 오늘은 그렇게 염라대왕 만나러 오신 분들이 많이 없네. 야. 아, 어, 간단하게 오늘 루틴 말해보자면 팔굽혀펴기 삼천 개, 턱걸이 이천 개, 맨몸 스쿼트 삼만 개, 뭐 이 정도만 하고 뭐 접시 닦으러 가겠습니다. 몸을 최대한 녹초로 만들고 가서 이제 엄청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사장님도 아, 어, 두신령 이 친구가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이렇게 심리적으로도 우위에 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분만 쉬었다 할까? 어, 염라대왕이랑 하이파이브 하고 집 가는 길. 아, 오랜만에 찾아뵙더니 아, 너무 엄하셔. 어, 운동 가기 전이랑 같은 영상 아닙니다. 지금은 일 가는 거. 이번 주 주말 일 하시나? 저는 머리도 자를 때 됐는데. 아, 하필이면 내려와 있네 엘리베이터가. 신기한 게 열고 닫고가 없어요, 버튼이. 일종의 탕비실? 오면 할 거 첫 번째, 숯을 채운다. 이게 대망의 하이라이트예요. 보물상자인데 이거 열면, 이야, 오, 펄펄 끓는 거 봐라. 이걸 올리는 순간 이렇게 보물들이 나오죠. 야.
아, 눈 매워. 오케이, 지하 주차장에 왔는데 담배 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아, 저 뭐야, 화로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 저 잘 들어가게 잘라놔야 돼요. 뭘 준비하시는 분들 영어 공부 진짜 너무 해가지고 머리 빠질 정도로 하세요. 아니면은 한국이나 여기나 크게 어, 크게 다를 게 없다. 제가 일하면서 뭐 설거지하고 그런 거는 진짜 하나도 상관없는데 대화를 대화를 이렇게 뭐 끄덕끄덕이랑 환하게 웃는 거랑 대화를 어어어어 어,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 어떻게 또 친해지기가 어렵네요. 워홀 오실 분들 기초 영어 무조건 해가지고, 아, 기초도 아니야, 어느 정도 잘해야 돼. 기초 오면은 진짜 기초적인 거밖에 못해. 저 여기서 장작이나 좀 패고. 오늘도 존나게 닦았다. 오늘 낮에 운동도 했고, 저희 오늘 저녁에 좀 뭐 해볼까요? 뭐 해봐야 좋을라나? 아, 멜번에 치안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댓글에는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제 주변에서 야, 거기 뭐 도둑 없냐, 깡패 없냐, 뭐 그런 말 많이 나오는데 오늘 집에서 좀 씻고 산책이나 한번 해볼까? 저도 좀 궁금하네요. 밤에 이렇게 돌아다녀 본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아빠 왔다. 어, 어, 싱크대 누가 치웠어? 응, 깨끗하네. 밥 먹었어?
어, 먹었어, 먹었어.
어.
어, 왜 이렇게 지쳐 보여?
아, 오늘 또 오랜만에 일하려 하니까 좀 이렇게 샤워해서 마무리하고 이제 열한 시거든요.
아, 이랬구나.
같이 산책 나가줄 의리남은 누구일 것인가? 아, 저녁 날씨 좋네. 어, 경민아, 산책 갈래? 어.
어, 고, 고, 고.
귀찮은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산책 좋아하는 거 알잖아. 불렀네.
아, 그래? 산책 가는데 향수를 왜 뿌려?
좀 그나마 좀 기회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아, <laughs> 하긴 총각인데 뭐.
음.
근데 밤에 선글라스 쓰 신봉사 같지 않아?
아, 그래, 이건 틴트니까.
<laughs> 아, 틴트.
어, 이건 봐, 봐줄만 하지.
어, 어, 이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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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닌가? 아, 근데 저 앞에 발냄새가 졸라 나는데, 괜찮아.
아, 그래?
발냄새 너무 심하지 않나, 저기 근데?
나 발냄새. 밤에는 나도 무섭게 해야 돼.
멜버른의 치안 얼마나 괜찮은지. 뭐 누군 그러던데 한국만큼 안전하다고.
거의 뭐 근데 그렇긴 하지.
음. 요렇게 해서 야라강 찍고 다시 넘어오죠.
음.
우와.
뭐야 쟤.
야, 이, 이 양반은 몸 좋은 거 너무 티낸다. 야, 저 사람이 목 조르면서 한 이천 불 달라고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줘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줘야지. 송금해줘야지.
어. 아, 저도 여기 와서 와- 알았는데 이게 중국 애들이 진짜 공차 밀크티 미치더라. 태국인들도 그렇고. 이거 거의 뭐 밤 늦게까지 하는 것 같던데.
좋아. 어, 맞아.
일단 나온 지 삼 분 만에 일 상탈남, 일 폭주족. <laughs>
선글라스 졸라 쳐다보네.
와, 근데 저녁 열한 시인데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오늘 금요일인데.
이렇게 멜번에 노가다복, 아, 아니 현장복. 여기 사람들은 현장화가 안전화? 안전화 개념이 요런 거야. 어, 첼시 부츠. 야, 때깔 곱다 무지개.
여기는 여자애들이 길 안 물어보, 아 뭐야, 번호 안 물어보나?
여자, 여자애들?
아, 여자애들이 남자애들한테 길 가다가 번따 안 하나?
아, 그래? 약간 바뀐 거 아니야? 난 한 번도 그런 적은 없는데?
아, 그래?
어, 내 인생에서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어.
아, 진짜로?
어, 여자가 나한테 뭐 그런 적은 없어.
아, 그래. 나 가오 잡는 건 아닌데 한 두세 번 있어.
아, 진짜?
<laughs> 진짜로.
아, 나도 생각해보니까 한 열대 번은 있다. <laughs> 다시 생각해보니까 있네.
어, 생각하는 게 좀 오래 걸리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그냥 너, 아니, 너, 너가 좀 막 지르는 것 같아가지고 나도 질러봤어 일단.
아, 그래? 아, 지렸다.
<laughs> 와, 여기 에이치앤엠 앞에 멋있다. 저기 불빛.
음,
확실히 이 나라가 담배가 비싸니까 전자담배 많이 피더라.
돈 때문인가?
아니, 돈 때문에 안 피긴 안 펴야지. 이만 팔천 원인데.
그렇긴 하지. 와, 함부로 거의 사만 원.
그러게.
함부로에 사만 원 아닌가?
Back to the 이공일일이면은 진짜 함부로 사지. 그때 이천칠백 원인가 그랬으니까. 야, 맥도날드는 맥도날드야. 와, 저 성 멋있다. 성, 역, 역. 플린더스 역.
음,
야, 노숙하시는 분인데 뭐 시계도 차고 뭐도 하고 다 있네. 아, 이거 너무 선정적인 거 아니야?
좋다.
<laughs> 코뿔소는 멜버른으로 오세요 뭐 이런 뜻 아니야?
완화했어.
야, 그 화면으로 보니까 더 이쁘네. 얘네 왜 이렇게 신났어?
오오오오.
여기서 정모를 해?
어, 지렸다.
여기서 살까? 마실 거?
어.
네, 쉬운 마트. 아, 뭐 먹냐. 나 오늘 편집해야 되니까 레드불 하나 마셔야겠다. 진짜. 아, 욕 먹을 것 같아. 너무 안 올려서.
Hello.
그,
내가 내가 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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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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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도와주는데 내가 살게.
아, 왜, 왜, 왜? 어.
아니 진짜 진짜 내가 살게. 잘 안 꺼내지네. 아, 난 저런 거 보면 국뽕차더라.
아,
아, 바뀌었어. 삼성이었는데. 이야, 여기 또 밤에 오니까 다르네. 진짜 에스비에스가 월드와이드인 게 여기 멜버른에도 있고 그것도 중심에.
어, 진짜야?
아, 드립인데.
아, 그래?
어, 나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버릴 줄은 몰랐네. <laughs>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시드니까지도 갑니다. 열한 시간 정도 걸린대요. 열한 시간. 그리고 하루에 두 대 운영한대.
아, 그래?
오전 여덟 시, 저녁 여덟 시인가?
얼마나 한,
가격이 팔십 불이야, 팔십 불이라 했나?
어, 괜찮은데?
어, 그치. 갈만하지.
뭐야?
그리고 짐 검사를 아예 안 한대.
어, 그러면 요거,
그러니까 우리 평소에 권총 다, 뭐 권총 가지고 다니던 거, 기관총 이런 거 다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야.
어, 도끼 그냥 갖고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어. 야, 여기가 불이다. 여기가 불. 아, 뭐 배 위에 어, 뭐 바 이런 느낌인가? 가드도 계셔? 저기 좀 조용한 데 가서 좀 앉아있다 가자. 어, 저기 벤치에 앉아서 얘기나 하다 가자고. 왜 또 이런 데 있으면 괜히 막 속 얘기 잘 나오잖아.
그렇지.
아휴.
아이고야.
아, 내가 그 크리스, 크리스피 도넛 그 냉장고에 넣어놨어.
아, 그거 다 썩은 거 같은데.
하나. 아, 썩은 걸 넣는 거야?
아마 썩은 걸 거야, 그거. 아, 그러니까 내가 냉장 보관을 안 해놓고.
어. 아. 근데 왜 안 버렸어?
미안. <laughs> 미안. 아, 맨날 버려야지, 버려야지 하는데. 나? 미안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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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가 너무 유도한 것 같잖아. 근데 원래 그 좀 잘 치우는 디엔에이가 있어요. 어, 네. 아, 경민아 즐거웠어.
어, 나도 재밌네.
어, 쉬어. 들어가서.
아, 쉬어, 쉬어.
음. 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방 청소 겸 방 구조도 바꾸고 저녁에 산책도 하고, 뭐 다행히도 룸메와 이렇게 밤 산책을 해봤는데 삥 뜯긴 것도 없고 당연히 맞은 것도 없고, 오히려 맞았다면 경민이가 저한테 어, 잔소리를 좀 맞았는데 집 들어오니까 하, 말 괜히 했나 싶기도 하지만 말하는 게 나아요. 어, 맨날 저 뭐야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하루 그게 끝까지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제가 좀 재미없는 것도 있긴 하지만 구독 취소는 뭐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하기 전에 한 번쯤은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 올릴 때마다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삼십 명씩 빠져나가는데 가슴이 솔직히 좀 많이 아픕니다. 그리고 처음 봤는데 여기까지 보셨다 하면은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좋아요랑 댓글은 악플 써도 됩니다. 너무 심한 말은 아니고 그냥 악플 써주셔도 되니까 좀 좋아요와 댓글 좀 많이 눌러주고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한국도 거의 추위가 이제 막바지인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